아니.
완전 멋있어. 우와. 소리가 완전 멋있어.
막 완전 디테일해졌네.
얘는 뭐 없는 것 같은. 가오리 얘네들. 예!
걔네 독대 믿는다는데?
밑땅. 아, 진짜요?
한번 풀어보시죠, 깻모.
저기요. 저기요. 오, 얘들 왜 죽어?
무기가 없어.
에? 가오리가 물속에서 죽습니까?
<laughs> 그 와중에 아이템 올라가는 거 봐.
다 죽었는데요?
그죠?
<laughs> 저기요, 얘들 죽는데요!
한번 맞아보시죠. 왜 죽어요? 지상에다 한번 해보시죠, 지상에.
지상에요? 지상에.
<laughs> 날아다니는데요? 가오리가 지상에 날아다닙니까?
아, 얘들 그냥 새구나. <laughs>
그냥 세임.
아, 얘들 가오리가 아니었구나. <laughs> 난 얘들 물속에 소환시켜서 다 익사시킨 거임? 와, 여기 처참한 흔적이? 그러네.
마트롤이시네요.